반갑습니다. 쎈스쟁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여름 냄새 느껴지시던가요? 낮에는 막 쨍쨍하게 덥고 밤에 딱 밖에 나가면 아, 이제 여름이 왔구나 싶은 그런 느낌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여름에 향수 어떻게 뿌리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저도 여러분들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여름철에 향수 어떻게 뿌리시나요? 저 역시 친구들, 지인들한테 여름에 어떻게 뿌리냐라고 물어보니까 가지각색, 각양각색의 대답들 이더라고요. 네, 사는 곳, 환경, 생활 패턴 등등등 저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향수 이렇게 뿌리세요 라고 말씀드리긴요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사실 답이 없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시는데 어디든 뿌리셔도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여름철은 말이죠, 다른 계절에 비해서 향수가 비교적 강하게 발향되기 때문에 어디에 뿌리시든지 간에 횟수는 평소보다 조금 줄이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예로 제가 예전에 버스에서 느꼈던 상황인데, 버스카드를 딱 찍고 저기 맨 뒤에 빈자리로 한 발자국씩 내디딜 때마다 엄청나게 강한 디올 소바주 향기가 막 제 코를 치더라고요. 아, 맨 뒤에 앉아 계신 분, 포머드한 머리에 그 땀을 막 흘리시는 그분의 그 모습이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안 그래도 강한 디올 소바주에 더운 날씨에 밀폐된 공간까지 합쳐지니까 코 떼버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런 게 너무 싫기 때문에 대중교통, 식당, 카페 등등 그러니까 TPO를 잘 지키려고 노력을 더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요, 더운 날씨는 향수의 발향력을 강하게 만드니까 향수 뿌리는 횟수를 신경 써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쇼츠로 그 여름 향수들은 왜 지속력이 짧은가에 대해서 올린 적이 있는데 비슷한 이야기거든요. 그거 한번 봐주시기 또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덥고 땀나는 여름철 향수 저는 이렇게 뿌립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하박에 뿌립니다. 하박. 당연히 반팔을 입거나 셔츠를 걷어서 입으니까 이 부분이 뿌리기가 가장 좋더라고요. 그런데 당연히 여기 하박에도 땀이 납니다. 어쩔 수 없죠. 그래서 향수를 좀 멀리 두고 넓게 퍼지게 한 번 혹은 두 번 뿌려요. 이렇게 뿌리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향기 분자들이 막 팔을 감쌀 거거든요. 그리고 화장실 가서 뭐 씻는다거나 땀을 닦을 일이 있으면 씻어내고 그냥 또 그 위에 덮어서 이렇게 뿌리곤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상의 끝단에 뿌리는 거예요. 반팔이나 셔츠를 이렇게 빼서 입을 때가 있고 뭐 넣고 입을 때가 있겠지만 이런 셔츠나 티셔츠 끝에 이렇게 한 방 뿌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옷 원단에 뿌리게 되면 향기가 피부보다 더 오래 간다는 장점은 있지만 반대로 향기의 뭐 변화나 트레일을 제대로 느낄 수 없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옷 원단, 그리고 향수의 수색을 잘 보고 뿌리셔야 해요. 특히 흰색 옷은요, 얼룩이 잘 남기 때문에 역시 가까이서 뿌리지 말고요, 좀 멀리서 뿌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수색이 있는 향수는 최대한 뿌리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셔츠나 티셔츠 말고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여기 그 복부 쪽에 그 원단이 모자란 옷들 요즘에 좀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 그 옷 끝부분에 뿌리셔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아니면요, 그냥 허리에 뿌리죠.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바로 반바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반바지를 여름철에 자주 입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바지 끝단과 허벅지 피부 쪽에 한 방울 탁 뿌려주는 편인데, 여기 뿌리면요, 서서 돌아다닐 때는 향이 뭐 잘 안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사무실에 앉아있을 때, 운전할 때, 그리고 카페에 앉아있을 때 스멀스멀 향기가 올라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열이 올라감에 따라서 향기도 같이 올라오거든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바로 발목입니다. 발목. 여름에는 아무래도 샌들이나 슬리퍼류를 신거나 발목 양말을 주로 신게 되는데, 그럴 때 발목에 한번 뿌려 보세요. 아까 그 반바지 입을 때 뿌렸던 느낌들처럼 앉아있을 때 향이 잘 올라올 겁니다. 딱 양 발목에 한 방씩 뿌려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바로 위에 그 반바지 끝부분을 말씀드렸었는데, 발목이 반바지 끝부분보다 코와 더 멀리 있기 때문에 좀 더 은은한 맛이 있어서 저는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수 말고 향기가 들어간 제품을 쓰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 예를 들면 록시땅 아웃도어 바디 미스트, 그리고 이솝 데오드란트, 르러브 데오드란트, 썸머젤 로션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제가 작년에 데오드란트 추천편에 다룬 제품들은 리뷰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고, 나머지 제품들은 제가 곧 리뷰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말이죠. 하박, 상의 끝단, 반바지, 발목, 향기 제품, 이렇게 5가지 키워드를 들 수가 있겠고요. 뿌리는 방법으로는 다른 계절에 비해서 코에서 좀 비교적 멀리 떨어진 부분, 그리고 뿌리는 양 자체를 확 줄여주시는 게 좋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말이죠. 제가 위에 5가지 카테고리를 나눠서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말씀드린 5가지 방법을 한 번에 다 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너무 많이 뿌리는 느낌이거든요. 여름철은요, 무조건 좀 덜 뿌려주시고요. 5가지 방법 중에서 2가지 정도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셔가지고요, 뿌려보시고 본인만의 방법을 찾아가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스쟁이었습니다.